우선은 H님 한 번도 안
아,
맞아.
해보셨죠?
어, 고수, 고수, 고수 누구임?
저도 이거 처음이에요.
저, 저 고수예요.
저요.
살짝 고수예요. 살짝.
두, 두 명 고수?
어, 잠시만요.
아, 전 새싹입니다.
어, 빗빌 있다.
안녕하세요.
아주 살짝 고수예요.
하, 현피.
아잉 아잉 뿌잉 뿌잉.
하, 하.
누가 더 고수인지 보자.
하하.
응애 응애 나 아기
한 명, 한 명 또 누구 있어?
하하.
마크.
하.
어, 이 소리, 어, 어, 서일정 소리 줄이고, 어.
어, 이거 아닌가? 어, 이거, 어, 뭐, 이거였나?
어, 한 명은 배 타고
미안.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오고, 한 명은 열매 타고 오는데?
나도 돈 줘.
<laughs>
나도
와.
아, 됐다, 떴다.
돈 줘.
어, 물에 빠지는데 심지어 배 타고 온 사람?
H는 이거 크루만, 크루 만들 수 있어요.
어, 뭐야? 아, 나
어,
예, 죽어라!
맞았어. 아. 아, 아니, 왜, 왜 날 죽여? 아니, 왜 날 죽여?
<laughs>
아!
H님.
어, 됐다. 파티 됐어.
아파요. 아,
<laughs> 뭐야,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이야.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 고수 뭐야?
이 사람 엄청 잘해요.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줄게요. 이 사람, 이 사람 잘해요.
열매 주세요.
이 사람,
열매
열매 주세요.
이 사람 저보다 잘해요.
주세요.
이 사람 저보다
열,
열매 주세요.
잘해요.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여기
열매 주세요.
야, 저,
바다인가 바다인데 열매를 얻기가
열매 주세요.
아,
어려워요.
열매 주세요.
겹쳐!
열매 주세요.
아, 열매 주세요.
백만 원, 백만 원, 백, 백만 원밖에
열매 주세요. 저도 열매 주세요.
열매 주세요.
없어가지고.
열매.
열매.
아, 저도 열매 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저거 잡아야 되나?
네?
뒤에 몹이 있군.
예, 믹서기 갈려
퀘스트 받고 해야죠.
초초형 열매 줘.
들어간다.
초초형 열매 줘. <laughs> 초초형 열매.
싫어.
믹서기 인간
아!
H님 퀘스트 받으셨나요?
믹서기다.
어, 퀘스트 어딨지?
끝장을 보자.
퀘스트 따라오세요.
인간 믹서기.
이 개놈의 새끼가!
아, 상,
어?
상, 상디랑 교통사고 났어.
어, 도망가.
아, 내 상디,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지마. 오지 말라고.
고수들끼리 놀고 있다.
그거 할 거야?
오지마. 오지 말라고.
아, 까비. 바다에 빠뜨리려 했는데.
아니, 퀘스트, 아, 여기 있다.
야, 나 마그야.
이건가?
다가오지 마.
어, 도두?
이 퀘스트임? 퀘스트예요?
이건가?
열매, 열매가 어딨지?
이, 자, 와르도.
갑자기 더 올리는 나와.
그, 약하군.
이거 뭔데?
닌겐, 약하군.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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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이십 명의 도둑, 이십 명의 도둑을 죽이라는데요?
죽어라.
요거 아니야, 요거?
죽여.
뒤에?
이겼다.
밴딧 죽여, 밴딧을.
내가 최강자다.
와, 저거 이제 죽인다. 딱 대라.
얘 죽이자!
다 죽여야지.
와, 고인물 떴다.
퀘스트 된 건가?
대 캐스트 이거 이거 죽으면 사라져요.
저기요, 여러분.
이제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장난할게요. 예, 본격적으로. 다가오지 마.
일단은, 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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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죽지 않게 크루부터 들어옵시다.
나한테 다가오면은 다 죽어요 이거. 난 다가오면 다 죽어요. 안 돼요.
그래, 그래. 크루, 크루 빨리 들어와.
저도,
어.
크루 크루 님 님이 하세요.
H는 크루, 야, 쇼토야, H한테 크루, 크루 만드는 거 그거 보내줘.
네, 네, 이거 이거 나 명령어 다 까먹었는데 저 명령어 다 까먹었어요.
어? 이미 H님 내 거에 들어오셨는디?
이거 어떻게 나가요?
아파, 아,
명령어 이거 명령어 좀 알려주세요. 나가는 법.
역시 파파피는 강하다.
쇼토야, 나, 나, 나 초벌수 왔어, 쇼토야.
아! 아!
나가는 법 좀 알려주세요.
고인물 게임이다.
어.
고인물 갓
Leave crew.
하나, 아, leave crew.
게임이다.
그냥 이거 leave crew.
아니, 왜 나만 죽여요?
저도, 저도, 저도.
아니, 나한테 다가오면 죽으신다고요.
에이치님 안녕하세요. 초보가 왔어요.
나, 나 크루 돼 있어.
아, 님이 다가오셨잖아요.
아니, 나 진짜 가만히 있었는데 진짜 억울해.
님이 갑자기 다가오셔가지고 저 이거 됐다고요.
히로야, 히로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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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클릭.
그랜드,
됐다.
어, 팩 왔네?
어, 나 왜 그랜드 피스토?
세연이 나랑 같은 거.
어? 어? <laughs>
<laughs> 자, 세연이.
야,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아저씨 뭐야? 엄청 잘하는 사람이야.
도둑! 도둑!
이 사람 엄청, 와!
와.
와!
죽어라.
나 죽어! 나 죽어! 살려줘!
죽어 그냥.
도둑 죽여! 아,
아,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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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살려주세요.
어, 잡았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잘못했어요. 아, 살려줘.
죽으면 좋겠다.
오지마. 여기 내 구역이야. 오지마. 여기 내 구역이야.
종.
아, 아.
어? 안 맞네?
에이.
어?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저 사람 너무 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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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거 왜 레벨업 안 해?
따라라라라라.
와! 와, 죽였다. 내가 다이아를 죽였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아, 뭐, 얘, 얘 뭐야?
아, 깜짝이야. 살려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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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laughs> 소리 꺼놔야겠다.
소리 꺼놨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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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으.
소리 꺼놨는데. 소리 꺼놨는데.
아니, 이거 왜 레벨 안 올라?
나도 꺼놔야겠다.
아니, 이거 퀘스트가, 퀘스트가 얼마나 많은지 볼 수가 없어, 이거.
으아.
그거 H 그 히로에서 그거 클릭해봐. 그냥 마우스 포인트에 대봐. 마우스 포인트 그쪽에 대봐. 그럼 보여.
아니, 왜, 왜 레벨, 왜 레벨 안 오르지?
이거
왜 레벨이 안 올라요?
레벨 올려 잘 안 올라요. 그 옆에 왼쪽에 왼쪽에.
이거 레, 레벨, 이거 레벨은 없고요. 그 왼쪽에 스탯 모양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은 스탯들이 떠요.
아, 떴어, 떴어.
주먹을 휘두르면은 그냥 스탯이 올라요. 주먹 휘두르면.
맞아요.
데카이!
야 근데 야 근데 다이아야 다이아몬드 스킬 없어?
그냥 공중,
다이아몬드 스킬 그 변하는 거.
응?
와,
방어력 오르고 체력 올라.
밖에 없어요.
쥐똥만큼 오르는데?
망게.
H님, H님.
아,
아,
저 그냥 이거 레벨업, 레벨업 하면서 돈 모을까요?
돈 벌러 갑니다.
열매들 이게.
어 그렇게. 예 그렇게 모으시면 됩니까? 어 됩니까?
어, 열, 뭐,
아 됩니다.
그냥 좀, 좀 돈 좀 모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훈련만 하면 돼?
그냥 얘들
네,
예.
죽이시만 하면 돼요.
그냥 일단은
그 퀘스트 받으면서 하시면 돼요.
아,
밀리를 있잖아요. 밀리를 한 이십 정도까지 키워봐요.
아, 주먹, 주먹을
얘 너무 아픈데?
에이치디 아니
허공에다가.
네, 주먹을 좀 많이.
H 그냥 제 순서 알려드릴게요. 그냥 하루 하루 주먹 클릭하면서 오토 돌리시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주먹이 제일 얻어야, 얻어야 되는 거 일 순위예요.
맞아, 주먹, 주먹이 일
어, 뭐야, 이거. 이거 주먹,
아,
순위고 그 다음이 디펜스임.
이거 주먹 많이 휘두를수록 이거 스탯 올라가요?
근데 이거, 이거
예.
네.
참고로 이거 이제 그 업데이트 안 한 게임이에요.
또 죽었다.
어머, 갓겜이당.
에이치님 그거 이거 주먹 그냥 주먹 오토 돌리시면 하루 하루 오토 돌리시면 백 가요.
아, 그 예전에 엄청 갓게임이었음.
아, 결국 오토 돌려놔야 되네, 이거?
예.
약간, 약간, 약간 근육 키우기 같네.
거의 뭐 근육 키우기 현실판.
근데 이게 좀 헬임, 난이도가 헬임.
현실판.
방어는 맞아야 되고.
방어력이다. 처맞고 와야지.
우와, 루피 잡다가 내가 죽겠네.
아파요, 아파요. 멈춰.
루피 멈춰.
이거 돈 어떻게, 그냥 이거 돈 어떻게 버는 거지?
씨엠디에스.
돈 그냥 애들 잡으면 돈 벌리던데 아닌가?
이천 원밖에,
아, 뭔 게임인지 알았어, 이제.
맞아.
뭔 게임인지 알았어.
이천 원밖에 못 벌었다.
나도 이제 좀 안 것 같아요.
나도 여기서 이거 하고 있어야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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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우와, 으따따따. 아따따따따. 아따따따따따.
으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쿠, 크루 좀, 크루 좀 주실래요?
오케이, 루피 잡았다.
비피님, 저 크루 좀 주실래요?
루피 잡았다. 에?
비피님, 그, 뉴비섬, 뉴비섬 와가지고, 뉴비섬 와가지고, 그 좀 코드 좀 주실 수 있음?
<laughs> 넷이 모여서.
네.
코, 코드? 쿠루.
코드?
크루크.
코드래, 코드래. 그, 뭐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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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나 내정지, 저 내정지 왔어요. 저 내정지 왔어요.
이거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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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있는 것 같다.
뭐였지? 한번 좀, 나 지금 뭔가 좀 그거 났어. 그 내정지 났어. 뭐였지? 음, 그래, 내 응가였어. 응가 주세요. 아이,
루, 루피 잡다,
적소 대 사람이다. 적소 대 사람.
음, 뭐였지?
루, 루피 잡다 와서 피가 이렇게 됐다.
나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열매, 야, 쇼터 이거 열매 뽑으려면 얼마 필요하더라, 쇼터야?
음, 뭐였지? 나 진짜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아, 그 크루 초대장, 크루, 크루 초대장 주세요.
태연이 뭐라고?
열매, 열매 뽑으려면 얼마 필요하더라?
백오십만 원.
크루 초대장 주세요. 아잉, 아잉.
아, 강, 강퇴하면 안 돼요?
음? 선 넘네.
혀, 혀 반만 잘라라.
오, 강해졌다.
아.
오,
네!
귀여운 뻗딱해요.
강해졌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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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어, 딱대!
빡빡해. 잘라, 잘라. 잡아, 잡아. 빨리 잘라.
너무 슬프네요.
오한마 가져와야 쓰겠다.
이제 말 좀 줄여야지.
이제 십인데?
아, 일단.
진짜로 발에
오, 강해졌다. 에이치님 그거 한번 해보세요.
음.
강해졌음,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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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잡는 거?
어 이거 이거 주 이거 주먹만 세지면은 이제 진심 포즈 가능한 거임.
근데 잡는 거 해보세요. 엄청 많이 강해졌음. <laughs> 저, 저 구인데 엄청 빨리 잡음.
테트카인.
혀를 잘라볼까?
이십 대면 이제 겁나 빨리 잡으면 이십 대면.
저 초대장 좀 보내주실래요?
아유, 다 어디 있는데요?
뉴비섬이라 했는데.
아이, 띠. 귀찮게 시리.
음, 귀찮게 싫이라고 욕 들었어요.
근데 이거 잡으면 뭐가 좋아?
음.
방어 오르는 건가?
그거 이제 그냥 그 애들한테 맞으면은 방어력이 올라가고요.
방어력 올라가지 않을까요?
때리면.
으악.
때리면 주먹 안에 칼이 올라가요.
아, 돈 들어오나?
맞아요.
퀘스트 깨면은, 퀘스트
돈도 들어오죠. 애들 잡으면.
아.
깨면 그거 들어와요. 퀘스트 깨면은 뭐였지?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돈.
스탯이 스탯이 굉장히 많네.
경험치랑 돈. 스탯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경험치랑 돈하고 밀리 올라가요. 주먹.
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일 순위가 밀리, 두 번째 순위가 디펜스, 세 번째가 데빌 프루트.
무조건 주먹은 무조건 키워야 돼요, 이거.
자, 그리고 그 디펜스랑 밀리 총합 백이 되면은 저희 버기섬이 있는데 저기에서 태어나요.
아, 자동, 아, 자동으로 섬도 이동된다고?
예, 그냥 스폰, 스폰이, 스폰이 그렇게
아, 섬 이동이면 진짜 렉 갓겜.
자기 레벨에 맞는 대로?
돼요.
아, 그, 그건 좋네.
네, 그래서 이게, 그리고 이게 그 밀리 디펜스가 오백이었나? 그거 되면 뉴비가 있는 섬이고 칠백오십 되면 이제 루피 있는 섬으로 가져요.
오. 그건 좋은데? 오.
그리고 그 디펜스가 오백이 되면요.
다 피할 수 있어요. 그,
이거 몇 명 남았지?
그 몇백, 몇, 몇백 돼야 돼요? 그 뉴비섬 다음 가려면요.
그, 칠, 다 합해서 칠백오십.
아, 이거 몇 명 남았는지 볼 수가
그래,
그 밀리 디펜스.
없어.
아, 말했잖아.
그래서, 그래서 몇 렙 가야 돼요?
나 그거 그, 그 퀘스트
몇 렙.
아니야, 그거, 그 퀘, 퀘스트를 든 다음에 일 인칭을 하려고 해봐.
클릭하라니까. 퀘스트 쪽에 마우스 포인트를 대.
아, 진짜로.
일 인칭 하려고 했어.
아,
그, 잠깐만, 기- 가만히 있어봐.
아, 아, 이 미친놈들 이거.
에이치디 얼마 가지고 계세요?
납 이백 원.
H님, 내 열매 로벅스로도 뽑을 수 있는데.
예. 나, 나 로벅
미친 도둑들.
근데 그거 사면 후구 아니에요?
사라졌어.
그 나쁜 도둑들.
로벅스로 얼마인지 보고 올까? 백오십이었던 것 같은데.
그 한 칠백인가, 칠백인가 그 정도 할 텐데.
아, 칠백오십인가? <laughs> 너무 비싼데, 칠백오십.
그 육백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내 생각엔 칠백오십인 것 같은데.
아, 퀘스트 깨면은,
밀리 올라요, 밀리. 밀리, 밀리 이엑스피 오십 줘요.
어, 이것저것 오르네, 어.
와! 아, 육백오십이네.
그래서 야, 야 그럼 거기서 몇 줌?
거기서?
그냥 이십 명, 이십 명이라고, 아, 몇 명, 몇 명 잡아야 되지?
이십 명.
음, 그냥 많이 잡, 그냥 잡아보고 퀘스트 클릭했을 때 사라지면 된 거야.
아하.
그리고 아, 야, 그리고 보면 이거 퀘스트 뜨잖아. 그거 그거에 그냥 클릭하지 말고 마우스 포인트를 대봐. 그럼 숫자 뜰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여기, 여기 그 스폰으로 상자도 뜰 때 있는데 거기에서 잘하면은 육십 뜨는데.
클릭해. 아!
그 육식이라고 무장색도 떠요.
오.
견문색이라는 것도 뜨는데, 솔직히 말해서 육식이 제일 쓸모 있어요.
아, 그건 잠수 타요. 잠수, 잠수 타다가 중간중간 확인하면은
먹이당.
아, 이거, 아, 버기섬은 밀리 천 엑스피 준다.
안녕하세요.
디펜스랑.
그 멸, 근데, 근데 이거, 그 뉴비섬 다음이 어느 섬이에요?
아, 아직이야. 아직이다. 죽어.
아, 버기는 삼십 마리 잡아야
여기요?
피 좀 채워야겠다.
여기요.
돼. 에?
그 어디 가나요?
뭐예요?
저는 뉴비섬 다음으로 어디 가나요?
루피섬이요.
어, 뉴비섬 다음이 바로 유피였, 유, 루피였어요?
네, 몰랐나?
저 바보예요.
어.
아, 맞다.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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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응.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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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 기억력 개 수준이 금붕어예요. 금붕어 수준이에요. 진짜 귀여워요.
그러다가 크루원 된 것도 까먹겠다.
오.
정답입니다. 내일 막, 내일 접속했을 때, 뭐야, 나 왜 크루 나가져 있어?
맞다 보면, 아, 디펜스가 올라야 되는데.
이럴 것 같아요.
디펜스가 올라야 되는데, 디펜스가 안 오른다.
우와, 오디오가 매우 겹친다.
뭐야, 이 크루 어디야? 라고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우와, 오디오가 매우.
에, 나 죽어.
아!
나 아기새, 나 죽어.
어, 그 퀘스트 깼다.
올.
어, 깨졌다.
데카이.
그 퀘스트 깨면은 뭐 주는 거지?
데카이다.
돈 주나?
돈, 돈이랑, 돈이랑 밀리죠.
단도 파워노 단카이다.
돈이랑 밀리.
나도 열매, 나도 열매.
참고로, 참고로 육식, 그거, 점프, 연속 점프랑
이 cat boy.
에이치님 투피스에 다이아몬드 있잖아요.
대시 있어요, 대시.
어?
다이아몬드, 투피스에 다이아몬드 있잖아요.
어.
제가 그 다이아몬드예요.
어?
나도 열매.
이거 너무 쓰레기예요.
<laughs> 얘 좀 데리고 가봐. 어우, 씨. 잠, 씨, 죽게 생겼네.
아니 저건 크레이지 다이아, 아 이건 조조구나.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떠라라.
응?
이렇게 해서 이제 원펀맨이 되는 건가?
지금 어디?
어허?
어? 야.
보면.
이제 주 이제 이제 주먹만 올려서 진심 펀치 날려버리는 거지.
거의 원펀맨 데스티니급임.
<laughs>
진심 펀치.
아, 나, 아, 나 돈이 너무 부족한데.
보통 펀치는 필요 없는 건가?
얼마 있는데?
백만 원.
연속 보통 펀치.
얼마 나왔는데?
아, 오십만 원이 부족해.
육백오십 원 있음 육백오십 원.
아!
아니, 루피를 잡아도 오천 원밖에 안 준단 말이야, 퀘스트로. 아니, 만 원이, 퀘스트로 만 원 주고 애 하면은 오천 원밖에 안 줘.
근데 이거 디펜스 퀘스트 깨도 올라가죠.
음.
예.
근데 이거
이거 죽으면 퀘스트 초기화 돼?
어.
토야님, 토야님.
음.
아.
네.
저 루피 짤 좀 가능?
네, 안 돼요.
나 짤 가능?
<laughs> 아니, 나 견문색도 그거 안 됐는데.
루피 짤 좀 해주시 거예요. 아잉 아잉.
저보다 좋다.
더러워요.
혀 한 번만 더 자르시죠.
나보고 더럽대.
혀 한 번 더 자르시죠.
자,
H는 얼마 있어요 지금? 그래서
나 삼백 원.
난 너무 슬퍼요.
손으로 와보세요.
야, 근데 퀘스트 왜 안 깨지냐, 나는?
구독과 좋아요.
퀘스트 그 클릭, 그 알아서 수동으로 클릭해야 돼요.
흐, 안 때려지잖아.
맞아요.
어?
수평으로 클릭.
깨진 건가? 오, 사라졌는데?
맞아라.
H 일로 와보세요.
어, 깨졌다, 깨졌다.
이, 얘한테 사보세요.
어.
이거, 이거 칼이에요.
예.
목검이에요.
꺼라.
나 거 먹고 싶어.
Me too, 검.
됐다.
이거 나중에 되면 스킬 있어요. Q 누르면.
어, 검이다.
뭐야! 아니! 아!
무장폭 대기.
아, 또 초기야.
어, 오야지의 검인가?
단독 타워노 방타이다.
이것이 그 전설의 오야지의 검?
비센토?
이것이 그 오야지의 검인가?
안 되네.
그 그리폰검이 제일 좋아요.
나 샤크스다.
다 돈 모아서 그리폰검 얻으세요.
오.
뭐야, 누가 나한테 뭐 줬는데? 씨에이치 누구예요?
와.
일, 삼, 사.
어, 열매 스폰이랑 기능이 있나요?
아마도요?
그럼 나
있을, 있, 있긴 있어요. 여기요, 그 초대장 클릭해봐요, 클릭.
일단 이거 검, 검 효능부터 일단 늘려야겠다, 이거.
근데 이백오십만 원 있어야 되죠.
어, 맞아. <laughs> 검 겁나 아프네.
이백오십만 원. 여기 아저씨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이거 검 효능
<laughs> 혀를, 혀를
뭐야?
올려야 돼, 효능.
잘라버리겠어.
이거, 이것도, 이것도 엄청 높여버려야 돼.
아니, 하지마. 야메른다.
나도 같이
혀
선
올려요.
잘랐다.
넘네.
나도 같이 올려.
혀 잘랐다.
아, 아, 아.
난 삼돌이, 난 조로다.
검사.
아저씨, 저 크루나 빨리 해. 어? 나 이상한 데로, 이상한 데로 갑자기 스폰됐다.
아, 뭐야! 뭐야, 이거!
어디?
공속 엄청 빨라.
난 삼돌이다.
내 사냥, 사냥금 가져갈 사람. 나 사냥감 진짜 필요 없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카타쿠리가 있네.
난 샤크스다.
쓸데기 없는 거.
어?
까타꾸리?
주먹보다는 검이 낫겠지?
어?
와, 카타쿠리!
까타, 까타꾸리!
뭐야?
처음에 주먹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그래? 검보다 주먹이 낫다고?
여러분, 저 크루가 나가져가지고 지금. <laughs>
어, 쿠로 근데 다시 부를 수 있잖아, 너.
아니, 내가, 내가 만들었던 거라 지금 그거 장이 없어.
하, 하.
<laughs>
아예 아파라.
야, 그냥 H라고 한번 하나 그냥 만들어야 되겠다.
죽여라.
H님, H님이 크루 만드실래요?
어, 아니, 괜찮아.
H님, H, H님 닉으로 제가 하쿠노, 하쿠를 하나 만들게요.
어? 그럼 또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크루?
네.
정답입니다. 저 그 어떤 어떤 그 토야라고 하는 사람이 나가버려가지고요.
검육.
아, 누구지?
와, 크루 이름 어떻게 할까?
아, 그러면 이거 게임 껐다 켜도 되, 되는 거야?
H님 닉으로 해야지.
네, 아마도요.
어, 어, 그러면 다시 만들면 되지. 어, 그러면.
아, H님.
응?
크루 다시 만들 때 크루 이름을 어떤 걸로 할까요?
어, 주먹이랑 칼이랑 같이 올려야지.
어? 그냥 아무거나 해. 일단은 파티 기념이니까.
L E A V V E.
음.
야, 아니었나? L
제가 만들게요.
아, 한글도 돼?
에이치 도적단.
도적단. 와우.
아, 한글도 돼?
보자. L E A.
어, 그냥 도적단이라 뜨는데?
아?
그냥 도적단이라 뜨는데?
됐다.
그래?
나 때려라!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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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피가 달아. 피가 달긴 달아.
죽여, 죽여.
다이아몬드. 저기요, 여러분, 크루를 다 나가실래요?
Leave crew 했어요.
어, 어떻게 나가요, 크루?
아, 오케이.
어, 제가 그, 그걸, 그거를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나가요?
어, 됐다.
Leave.
이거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점.
됐어.
어, 죽일까?
하지마.
됐다.
어, 실수.
아, 안 되네?
H님 부서, H님 걸로 만들었어요.
이거 뭐지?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먹으면 됨?
왜 나한테만 그래?
복구 됐음. 어, 됐다. 옴뇸뇸.
클릭 안 될 줄 알았지.
아, 아까, 아까도, 아까도 계속 죽었는데.
히로야, 자.
이야, 히야, 하, 퍽, 퍽, 퍽.
저 사람 빼고 다시 전부 다.
크루 invite.
이거 스킬 어떻게 써요?
큐.
스킬이요?
아직 없어요.
법은 충분히 올렸다.
나무검은 없어요. 나무검은 없어요. 그리폰 정도는 되셔야지.
삼도류 정도 돼야지.
선 넘네.
그렇지, 그렇지.
삼도류.
나 삼돌이 있는데, 아, 진짜 선 넘네.
이거 옛날에 인기 많을 때는 사람 몇 명 접속했음? 동, 동접자?
어, 거의 모든 사람이 접속했어요.
이거요?
로블록스 하는 사람.
그거, 저거 거짓말이에요.
옛날엔? 아, 거짓말이. <laughs>
<laughs>
저걸,
혀를, 혀를 한 번 더 잘라야 되나?
아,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았지?
오, 오한마 가져와, 오한마
있잖아요.
슬슬 스티브
가져와,
이거,
원피스에 좀 인지도를 올리려 했는데, 아, 까비.
오한마 가져와. 아, 오, 야, 오한마 가져와.
스티브 원피스 최대,
누가 샷건
<laughs> 뭐지 방금 누가 샷건 친 것 같아.
지금 방문자 수가 몇 명이지?
스티브
아, 그러네.
봐야 되겠다.
원피스, 스티브
방문자 수 보면 되겠네.
어, 잠깐만! 나 나갔다 돌아진다!
원피스 최대로 했을 때가, 최대로 플레이 중이었을 때가 그 오만 명인가 그 정도였어요.
안 돼!
최대 플레이 수가.
와, 그럼 오십 케이인가? 와, 많았네.
위키 보면 돼요.
와, 오십 케이면 진짜 많은데.
방, 방문자는 일억 명이에요.
와.
일억 명이면 엄청 인기 많았음. 진짜 이거, 이거 거의 원피스 게임 조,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했음.
대부분 게임들은 막 일억 명이나 십억 명 방문수
그리고 아직도,
그 아직도 하는 사람 있어요, 아직도.
넘 넘어가면은 그
그리고 가장 좋은 게 favorite 수가 아직도 십팔만 명이나 있-, 아직도 이거 그 별표에 둔 사람이 십팔만 명이나.
코드만 어우.
그중에 내가 있지.
나,
그중에 나도 있...
나 그냥 favorite, 나 favorite 하면 나가는, 난 바로 나가는데.
그중에 나는 없지.
favorite 하고 취소를 아예 안 하는데 나는.
아, 아, 돈 모으기가 너무 힘들다.
근데, 근데 그, 그 별 사라지게 한 사람들 대부분이 로블록스, 로벅스 질렀다가 스티브 원피스 망하니까 빡쳐서 그런 사람임. 레알 코코.
애초에 스티브 원피스는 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업데이트를 안 하니까.
나도 총 올려야겠다.
그냥 갑자기, 갑자기 제작자가 뭐 하늘나라 갔나 봄.
아니, 그냥, 그냥 내 생각에 로블록스를 접은 것 같은데.
그럼 내피셜도 있던데.
아, 나 바본가 봐. 나 퀘스트 안 받고 도둑 잡고 있었어. 아.
예, 뿌립니다.
그 말이야.
짤랑짤랑, 짤랑짤랑.
필요 없는 게 우린 전부 다
뭐야, 아무도, 아무도, 뭐야! 힘들게 왔는데 다 다른 데 나가 있어.
내가 초대했지롱.
H님, H님 이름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 나 죽였어.
누가요?
어?
어? 너
아,
어.
죽는다.
형님이 주셨어요. 저 절대 아니에요.
하극상이다, 하극상.
태연이는 나랑, 뭐, 태연이 우리랑 같은 크루인데?
아니에요.
하극상이다.
이라고?
맞짱까? 딱대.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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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예.
맞짱까? 맞짱까?
아,
맞짱까? 맞짱까?
당신, 당신 오지 마.
어, 내 퀘스트 날라갔잖아.
아, 어,
어?
생각해, 내 퀘스트 날라갔네?
이건 죽여야 한다.
됐다. 여러분 죽였습니다.
그렇게 평화가 찾아왔다.
나이스. 잘 죽었네.
선 넘네.
이거 다른 검은 어디서 사요?
다른 검은 다른 섬에서
이점.
그렇지.
사요.
다른 손 가야지요.
탑이 어딘지 몰라서 저러는 게 아닐까요?
버기 섬에서 일 도르, 이 도르, 삼 도르 할 수 있고
이건 따, 다른 건 받아야 일돌이 얼마에 사요?
오천 원일걸요?
일도를 응가만 원에 사요.
삼돌이 하려면 칠천오백 원이 필요해요.
만 원이? 삼 도르 하면 칠천오백 원이었어?
어.
리브크루 했으니까 저 크루 초대장 좀 주세요.
얼마, 얼만데 카타나가 이천오백 원이야?
저 크루 초대장 주세요.
어, 그럴걸? 다시 확인해, 다시 확인해봐야겠다.
왜 항상 나는 핑이 터지지?
야, 나도 방금 전에 핑이 살짝 터졌었음.
난 안 탔는데.
여기 그리고 그 여기
갑자기 나, 나 방금, 나 방금 도둑들이 다 멈췄어.
아, 아니네. 아, 아니다.
그
이거 삼돌이 하려면 만 오천 원이 필요해요.
더월드 썼네. 누가 더월드 썼나 봄.
그래 오천 원이.
더월드 더월드 열매라고 있음.
그 그리고 여기 에넬봉이랑 파이프랑 비센토랑 그리폰 이렇게 있음 검.
아, 더 월드. 야, 디오 누구냐? 아, 더 월드건의 누구야?
내가 디오다.
더월드 누구냐?
건너뛰오다.
그거 누가 봐도 거짓말이네.
안 되겠다. 다음에 이어서 해야겠다.
건너뛰오다.
돈 벌어와야겠다.
예.
우와.
백만 원이라고? 열매 하나에?
아니요,
백오십만 원.
오케이.
백오십만 원이요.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네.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백오십만 원 거의 다 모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H.
거짓말.